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MrBoe를 해보겠습니다. Let's go! 오케이. 오케이. 그냥 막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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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쏘기. 우. 장난치다가 죽어요. 아, 귀 아파, 씨. 오후. 힘들어요. 맞추기 힘들어. 오케이. MrBoe가 제가 한지 한 1년? 몇 개월? 아니, 몇 개월이다. 한 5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 우후, 아우, 정말 힘들어요. 화살이 너무 세요. 제 것도 마찬가지지만. 우후, 저거 맞으면 진짜 반칸이 달아요, 완전. 우후. 야! 제가 왜 그동안 MrBoe를 왜 못 올렸냐면은, 제가 MrBoe를 그때 못해가지고, 많이 못했어가지고, 좀 실력을 다 키운 다음에 하자고 생각을 해가지고, 실력을 다 키워서 지금 하는 거예요. 방송. 오야! 오케이, 이것 좀! 예! 아싸, 화살! 이거 한번 써볼게요. 아, 여러분 죄송해요. 갑자기 스토어로 갔네요. 아, 왜 이래? 광고 봐야 되네요. 광고 끝나고 봅시다.